축구하기 전 몸풀기 운동하는 겁니다. 아이들이 아직 방법을 모릅니다. 방법을 잘 설명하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돌려, 돌려, 돌려. 그렇지. 그렇지. 옆에. 옆에. 약으로 올려야 돼. 아니. 아우, 들어와. 들어와.
괜찮아, 괜찮아.
옆에.
던져.
옆에.
던져, 던져, 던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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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
옆에. 옆에 주고 던져.
던져, 던져, 던져. 그렇지.
아우, 들어와.
나와.
옆에, 옆에. 옆에. 폭탄, 폭탄, 폭탄. 폭탄. 그래, 폭탄.
누가 들어가요?
들어가기 싫어?
절대 안 들어간다.
오!
이렇게 해야지.
그래, 이렇게, 이렇게. 잡아! 그렇지. 돌려, 돌려. 그렇지, 여기 다시. 그렇지. 그렇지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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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그렇지. 잘했어. 술래, 술래.
아, 나 이제 됐어.
이제 감 잡았지.
술래 할래.
야, 술래를 딱 돌려버려야 돼.
술래 할래.
들어가.
여기 한 명 들어가야죠. 어? 한 명 더 어떻게?
안녕. 안녕.
나 연속으로 저기
짜증냈잖아. 떨어지면 아웃이라 그랬는데.
떨어지면 안 돼.
야, 너무 뛰어온잖아. 너 들어가, 빨리. 들어가고 싶어서.
한 명 들어가야 되는데요.
옆에, 옆에, 옆에. 아웃.
한 명 들어.
들어와. 선수 나와, 선수 나와.
한 명 들어가야 돼요.
선수 나오라고.
한 명 더 들어가야 돼요.
여기 형님까지. 그렇지. 선수, 여기, 옆에.
그렇지. 엄마한테 놔줘. 이제 들어와. 들어와. 한 명 나와야지, 한 명.
나 이걸 원했어.
뭘 원해? 아, 이걸 원했어?
내가 잡아서 저기로 가는 거야.
아웃.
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복 받으실 거예요.
다리 안 됐네. 딱 운동하게.